청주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구월 오픈합니다. 청약 일정은 영상 중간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청주 최고 인프라가 집중되어 있는 가경동, 복대동 생활권으로 도보거리에서 쇼핑, 상업, 문화 등 청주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입지인데요. 거기에 롯데캐슬 브랜드 파워도 막강합니다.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강서동 일원입니다. 지상 이십구 층, 총 구백육십이 세대 규모인데요. 이 중 일반 분양 예정은 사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전용 육십칠, 칠십육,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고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구 년 삼월입니다. 얼마 전 오픈한 커넥트 현대를 걸어서도 이용할 수 있고요. 롯데 아울렛, 엔씨백화점, 롯데백화점 등 청주 고속버스터미널 일대 가경동 인프라가 도보권에 있는 원스톱 생활권입니다. 가로수로 중부고속, 경부고속이 가깝고 인근에 씨티엑스가 예정돼 더욱 향상된 교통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도보권의 강서초, 서현중, 가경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및 모델하우스 오픈은 구월 이십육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특별 공급은 시월 십사일, 일 순위 청약은 시월 십오일, 당첨자 발표는 시월 이십이일 예정입니다. 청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가는 오억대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청주 신규 아파트는 그동안 외곽에 치중된 면이 있었는데 청주 도심권 대단지로 미분양 줍줍하고 있는 청주 센텀 푸르지오 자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자녀 세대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위치는 청주시 중심 핵심 입지로 역인데요. 일만 사천여 세대 사직 미니 신도시로 천지 개벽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거의가 브랜드 대형 건설사의 대단지로 구성되고 있어 사직동 재개발이 진행될수록 가치가 올라갈 곳입니다. 청주 푸르지오 자이도 명품 브랜드의 총 이천이백칠십일 세대 대단지인데 분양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도 일 년 반 전 가격이랑 비슷하고 수요가 많은 도심권 신규 아파트라는 점이 메리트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